어릴 적부터 냉면을 참 좋아해서 부모님 손잡고 많은 냉면집을 다녀봤는데요. 어, 평양냉면과 함흥냉면의 성지가 서울이잖아요. 제가 서울에 살아서 그런지 참 많이 다녀왔던 것 같아요. 평양냉면 두루두루 있잖아요. 어디라고 뭐 호명 안 해도 다 아실 거예요. 뭐 함흥냉면도 마찬가지고요. 어, 그래서 그런지 제가 요식업을 하면서 어, 냉면 전문점을 하고 싶은 욕심이 참 많더라고요. 그래서 왕가리 꼬치라고 하면은 냉면 꼬치가 있는 이유가 그 중에 하나예요. 냉면 꼬치는 이십여 년 전에도 sbs 생활의 달인에도 소개가 된 적이 있을 만큼 어, 오랜 전통, 냉면의 정통을 가지고 있습니다. 수원 왕가리도요. 어, 고객분들도 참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어, 찾아주셔서 더 많은 힘을 얻고 있고요. 어, 물냉면 육수 같은 경우도 뭐 평양냉면 스타일의 육향이 뭐 많이 난다고 하는데, 저는 소고기 다시다 향이 너무 싫어갖고 소고기 다시다를 넣지 않는 그런 평양냉면 육수를 이렇게 만들고 싶어서 또 이렇게 개발해 놓은 것도 있습니다. 어, 많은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한번 찾아주셔서 어, 용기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